하이요, 텍스처입니다. 일단 강의 시작할게요. 네, 뭐라고요? <laughs> 일단 할게요. 오늘은 이제 감시자인 체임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스킬 설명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Q 스킬, 헤드헌터, 셰리프하고 이제 비슷한 헤비 피스톨을 장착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우클릭을 누르면 줌이 가능해요. 이 셰리프랑은 다르게. 다리 피해량은 46, 그리고 몸통 피해량은 55, 헤드샷 피해량은 159입니다. 거리에 따른 피해량 감소가 없어요. 멀다고 해서 데미지가 덜 들어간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스킬, 랑데부, 앵커를 설치합니다. 그리고 재사용 시 앵커로 돌아옵니다. 이 스킬을 누른 다음에 본인이 깔고 싶은 곳에 좌클릭을 누르면은 이렇게 앵커가 깔려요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원 안에서는 어디서든 이 스킬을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옵니다. C 트레이드마크. 적을 탐지하는 덫을 설치하는 건데 미니맵 보시면은 원 이렇게 뜨죠? 저 안으로 적이 들어오고 이 트레이드 마크랑 마주치게 되면은 감지를 합니다. 감지된 적에게는 둔화되는 장판을 깔아줘요. 그리고 이 트레이드 마크는 깰 수 있어요, 상대방이 총으로. 그리고 X 궁극기는 역작, 5발이 장전되어 있는 저격총을 가집니다. 그리고 오퍼레이터보다 줌이랑 드로우 속도가 더 빨라요. 다리 데미지는 127이고 몸통은 150 데미지, 그리고 머리는 255의 피해량이고 역작으로 적을 죽이면은 그 자리에 둔화되는 장판이 생성됩니다. 이 트레이드마크 울리는 거랑 똑같아요. 그리고 스킬 사용법은 이제 Q 스킬은 Q를 누르시면은 손에 헤드헌터를 들어요. 그리고 우클릭으로 줌, 그리고 좌클릭은 이제 발사죠. 그리고 헤드샷 피해량이 이제 159이기 때문에 우리가 eco 때 hero buy 없이도 변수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한 발에 100원이기 때문에 피스톨 라운드 때 트레이드마크 하나랑 헤드헌터 6발 구매. 그리고 이 스킬 랑데부는 사용 시 랑데부를 바닥에 이제 설치를 하고, 그리고 설치 후에 사용하면은 랑데부를 설치한 위치로 돌아간다. 그리고 이 랑데부는 라운드 시작 전에 설치를 한 다음에 라운드를 시작한 동시에 전진을 나가서 한 명을 잡고 다시 바로 이 스킬을 눌러서 돌아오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고, 그 뜻은 이제 되게 공격적으로도 가능하다는 소리죠. 그리고 준비 시간 때 고지대를 혼자 이동을 해서 회수한 다음에 지형을 이용한 플레이가 되게 가능해요. 그리고 공격적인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스킬이에요. 이 체임버라는 캐릭터에 있어서는 이게 되게 중요한 스킬이라는 거죠. 그리고 C 트레이드마크, 체임버가 가진 유일한 정보성 스킬이에요. 상대가 멀리서 깨버리면은 트레이드 마크의 의미가 사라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이런 구석진 곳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작동하는 제한 거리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거리를 잘 계산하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. 약간의 팁인데 체임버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런 거 완전 구석진 곳에다가 깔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, 상대팀은. 그래서 이런 게 좀 잘 안 걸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너무 구석진 곳에 말고 살짝은 보이게끔. 그리고 X 궁극기 역작은 X를 사용하면 저격총을 듭니다. 높은 피해량과 빠른 줌, 드로우 속도 때문에 매우 좋은 총기예요. 에코 라운드에 사용해서 변수를 만들기도 되게 쉽겠죠. 그리고 랑데부를 설치한 다음에 앞으로 나가서 뭐 상대를 잡고 돌아오는 연계, 그리고 역작의 delay 시간 동안 헤드헌터로 보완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쏘고 나서 바로 총을 못 쏘니까 Q를 들어서 헤드헌터로 바로 또 쏘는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잘 쓰이는 맵, 안 쓰이는 맵 딱히 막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건 없고요. 아무래도 이제 체임버라는 캐릭터 자체가 에임이 받쳐준다면 되게 좋은 요원이겠죠. 되게 변수도 많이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, 근데 일반적으로 쓰이진 않아요. 이제 항상 본인의 에임이 좋을 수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감시자라는 역할보다는 다른 느낌으로 쓰이니까. 근데 오퍼레이터를 좀 쓸 수 있는 맵들이 있잖아요. 좀 넓은 맵, 브리즈나 아이스박스, 바인드 같은 경우에도 많이 쓰입니다. 로터스에도 쓰이고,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상성이 좋은 아군 요원은 브리치랑 페이드 또는 이제 척후대 라인 요원이랑 좀 잘 맞죠, 아무래도. 왜냐하면은 체임버라는 캐릭터는 조금 공격적인데 혼자서는 뭔가 많이 만들어낼 수는 없는 이제 그런 캐릭터라서, 근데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요원이 있으면 하기가 편하겠죠. 예를 들어서 브리치한테 플래시를 받아서 픽을 한다던가, 아니면은 스턴을 통해서 또 픽을 해가지고 이제 적을 잡는다거나, 하여튼 그냥 본인을 옆에서 supporting 해줄 수 있는 캐릭터면은 좋아요. 그리고 상대 카운터에 따른 이제 대처법, 상대가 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스턴을 사용해서 또는 플래시를 사용을 해서 체임버를 밀어내려고 할 때가 많아요. 근데 그럴 때 랑데부가 있으니까 깔아놓고 그냥 플래시랑 스턴 이런 거 피하는 자리에 있다가 한번 픽하고 쏘고 이렇게 빠지는 느낌. 쉽게 말해서 한 박자 늦게 나가서 타이밍으로 픽을 하는 거죠, 그냥. 그리고 이제 체임버 할 때 포지션이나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릴 건데, 근데 사실 체임버라는 캐릭터가 스킬이 되게 우리 팀을 도와준다거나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좀 되게 자유로운 캐릭터예요. 조합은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, 그냥. 일단 그냥 간단하게 본인이 가는 곳 반대에다가 트레이드 마크를 깔아주시면 돼요. 근데 반대가 내가 B를 간다고 해서 A에다가 트레이드 마크를 까는 게 아닌, 내가 B long을 가게 되었을 때 트레이드 마크는 여기 후카에다가 깔아주는 거죠. 그리고 후카는 이제 트레이드 마크로 조금 보게 냅두고, 그리고 이제 뭐 랑데부를 이렇게 깔아놓고 이제 B long은 본인이 플레이에 맡기는 거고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진짜 되게 자유롭습니다. 본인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가면 돼요. 본인이 후카를 가고 싶으면 또 뭐 트레이드 마크 여기 아니면은 뭐 여기에다가 깔아놔도 되고, 아니면 뭐 여기에다가 깔아놔도 되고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가고 싶은 곳 반대쪽에다가 깔아주시면 돼요. 또 이렇게 깔아놨다가 본인이 이렇게 피킹 조금씩 했다가 더 밀어놓고 막 이런 데서 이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이렇게 대기한 다음에 상대방이 오면은 잡고 다시 랑데부 타고 이렇게 후카로 빠진다든지, 되게 이런 변수 플레이가 가능한 요원입니다. A를 갔을 때에도 뭐 비슷해요. 그냥 이렇게 깔아놓고 본인이 샤워 가겠다 그러면 트레이드 마크는 이쪽 숏에다가 깔아놓으시면 되고, 본인이 이제 숏으로 가겠다 그러면 트레이드 마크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깔아주시면 되고, 여기 위에다가든지 뭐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. 되게 간단한 캐릭터예요. 그냥 이렇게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비 때는 좀 더 공격적으로 변수를 만들어 보려고 해도 괜찮은 캐릭터예요. 그리고 뭐 공격 때에는 랑데부는 본인이 그냥 쓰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. 우리 팀이 만약에 A 러시를 간다 그러면은 뭐 트레이드 마크를 여기 중앙에다가 설치를 해주신다거나, 근데 그 대신에 여기 원 보이시죠? 이 원 밖으로 가면은 이 트레이드 마크가 꺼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막 이렇게 더 막 가지는 못해요. 본인이 좀 더 나는 더 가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런 데에다가 설치해 두시고 이쪽으로 가는 것만 우리 팀한테 조심하라고 꼭 전달만 해주시면은 상관은 없어요. 막 이렇게 가서 막 이런 곳에 써도 되고 막 하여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마크를 뭐 여기에다가 해두셔도 되고, 근데 이제 B롱으로 가면은 이게 금방 쉽게 꺼지잖아요. 그래서 그냥 트랩을 뭐 이런 곳으로 옮긴다든지 뒤로 오는 hookah 쪽으로 오는 적만 이렇게 체크되게. 체임버는 정해진 게 딱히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. 진짜 이런 식으로. 또는 감시자 역할이니까 본인이 본대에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런 데 그냥 남아서 천천히 진입을 해도 되고요. 뭐 또는 본인 뭐 A로 가셔도 되고, 이거는 진짜 되게 자유롭게 그냥 해주시되 우리 팀한테는 그래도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본인이 어떤 플레이를 할 건지 그렇게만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끝.